개인 창업으로 프랜차이즈보다 높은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막연한 투자가 아닌 전략적인 비용 배분이 핵심입니다. 첫째, 거품 낀 프랜차이즈 비용을 실제 사양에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가맹비와 과도한 인테리어 마진을 줄여 PC 사양을 높이거나 좌석당 공간을 넓히는 것이 장기적인 경쟁력이 됩니다. 둘째, 건축물 관리대장 및 소방법규의 선제적 검토입니다. 인테리어 시작 전 용도 변경 가능성과 소방 필증 요건을 확인하지 않으면 재공사 비용으로 가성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자재 선택의 선택과 집중입니다. 천장은 노출 천장으로 개방감을 주어 비용을 아끼되 손님의 신체가 닿는 책상은 내구성이 좋은 멜라민 소재를 선택하고 다용도 선반을 설치해 공간 효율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넷째, 먹거리 유통업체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개인 창업 대행업체를 통해 검증된 유통사와 손잡고 주방장비 지원을 최대한 이끌어내어 초기 설비 자금을 방어해야 합니다. 다섯째, 직원과 고객이 모두 편한 동선 설계입니다. 아무리 멋진 인테리어도 서빙과 청소가 불편하면 인건비 상승과 서비스 질 저하로 이어지므로 시스템 매립형 책상을 활용해 깔끔한 통로를 확보하는 설계가 필수입니다. 이 5가지 원칙을 고수한다면 프랜차이즈 대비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도 상권 1등 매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 창업으로 프랜차이즈보다 높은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막연한 투자가 아닌 전략적인 비용 배분이 핵심입니다. 첫째, 거품 낀 프랜차이즈 비용을 실제 사양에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가맹비와 과도한 인테리어 마진을 줄여 PC 사양을 높이거나 좌석당 공간을 넓히는 것이 장기적인 경쟁력이 됩니다. 둘째, 건축물 관리대장 및 소방법규의 선제적 검토입니다. 인테리어 시작 전 용도 변경 가능성과 소방 필증 요건을 확인하지 않으면 재공사 비용으로 가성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자재 선택의 선택과 집중입니다. 천장은 노출 천장으로 개방감을 주어 비용을 아끼되 손님의 신체가 닿는 책상은 내구성이 좋은 멜라민 소재를 선택하고 다용도 선반을 설치해 공간 효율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넷째, 먹거리 유통업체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개인 창업 대행업체를 통해 검증된 유통사와 손잡고 주방장비 지원을 최대한 이끌어내어 초기 설비 자금을 방어해야 합니다. 다섯째, 직원과 고객이 모두 편한 동선 설계입니다. 아무리 멋진 인테리어도 서빙과 청소가 불편하면 인건비 상승과 서비스 질 저하로 이어지므로 시스템 매립형 책상을 활용해 깔끔한 통로를 확보하는 설계가 필수입니다. 이 5가지 원칙을 고수한다면 프랜차이즈 대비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도 상권 1등 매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개인 창업으로 프랜차이즈보다 높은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막연한 투자가 아닌 전략적인 비용 배분이 핵심입니다. 첫째, 거품 낀 프랜차이즈 비용을 실제 사양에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가맹비와 과도한 인테리어 마진을 줄여 PC 사양을 높이거나 좌석당 공간을 넓히는 것이 장기적인 경쟁력이 됩니다. 둘째, 건축물 관리대장 및 소방법규의 선제적 검토입니다. 인테리어 시작 전 용도 변경 가능성과 소방 필증 요건을 확인하지 않으면 재공사 비용으로 가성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셋째, 자재 선택의 선택과 집중입니다. 천장은 노출 천장으로 개방감을 주어 비용을 아끼되 손님의 신체가 닿는 책상은 내구성이 좋은 멜라민 소재를 선택하고 다용도 선반을 설치해 공간 효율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넷째, 먹거리 유통업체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개인 창업 대행업체를 통해 검증된 유통사와 손잡고 주방장비 지원을 최대한 이끌어내어 초기 설비 자금을 방어해야 합니다. 다섯째, 직원과